법정스님, 노후 준비의 지혜. 첫째, 소유를 줄이는 삶. 많이 가지려 하지 말라. 소유가 많으면 그것을 지키느라 마음이 늘 불안하다. 노후 준비는 재산을 늘리는 것보다 덜어내어 가볍게 사는 데 있습니다. 둘째, 홀로 있음과 자유. 홀로 있을 때 비로소 나는 나일 수 있다. 나이 들어 홀로 지내는 시간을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셋째, 자연과 함께하기. 자연은 언제나 그대로인데 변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다. 노후에는 자연 속에서 계절을 느끼고 단순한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큰 위안입니다. 넷째, 비움의 행복. 버리면 얻고 얻으려 하면 잃는다. 집착과 욕심을 버릴수록 마음이 가벼워져 여생이 평화로워집니다. 다섯째, 죽음을 준비하는 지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삶의 다른 이름일 뿐이다. 법정 스님은 다비후 묘비도 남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남김없이 떠날 준비가 곧 삶을 온전히 사는 준비라고 하셨습니다. 법정 스님이 가르친 노후 준비는 재산이나 제도적 안전망이 아니라 마음의 단련, 덜어내기, 자연과 함께하는 단순한 삶에 가깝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